용산에는 아주 특별한 라면집이 있습니다. 뚝배기에 담겨 나오는데 얼큰하고 매운맛으로 용산 사람들 전부 다 불러모은다는 오아시스 같은 곳이 있는데 무려 이십일 년 전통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맵기도 보통 매운맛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럼 얼마나 매울지 직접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죠. 용산역에서도 가깝긴 한데 신용산역 기준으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용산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그냥 쭉 직진을 하다 보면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신호등을 건너서 좀 더 가다 보면 바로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실내는 굉장히 아담한 공간이었는데요. 티비에도 나왔고 많은 유튜버들도 왔던 곳입니다. 벽에 낙서를 보니 많은 분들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메뉴 주문은 여기 주문서에 적으면 되고요. 메뉴는 라면, 김밥, 공깃밥만 있는데 전체적으로 가격이 괜찮네요. 서울 용산에 이 가격은 거의 드물 텐데 말이죠. 라면 종류가 워낙 많아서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애들 오면은 여기가 순한맛 밑에 넣어주고, 매운맛 많이 맵게 해달라 그러면 저 위에 매운맛을 또 해주고 막 그런 식으로 입에 맞춰준다고.
네. 아, 그렇게요? <laughs> 네, 어.
저는 여기서 계란라면 보통맛 하나, 버섯라면 매운맛 하나, 참치김밥 하나 이렇게 주문해 보겠고 총 합쳐서 만 삼천 원입니다. 라면 끓이는데 물에도 비법이 들어간다는데요.
육수 덩어리거든.
아, 이게 그, 그 육수가, 다른 육수가 들어간 거예요?
호버섯, 벤치 대가리, 양파 껍질 이렇게 넣는, 넣는 거야.
아, 이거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요? <laughs>
무려 이십일 년간 특별한 육수를 넣어서 끓였다고 하시고요.
그냥 수도물보다 낫다는 거지.
네, 아,
라면 끓이는 데에도 그냥 끓이지 않는다는데요. 사장님의 철학이 담긴 라면 한번 보시죠.
어떤 노인네 한 사람은 하루에 한 번씩 꼭 콩나물 라면을 먹어. 콩나물.
아, 그렇게요.
하루도 안 빠지고 있다가지. 집에서 끓여 먹어도 될 거를.
근데 신기하게 집에서 끓여 먹으면 이런 맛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러겠죠. 우리도 집에서 끓이면 맛없어. 그냥 육수 안 들어가고 그냥 집에서 냄비에다 끓고 이러면 맛이, 이 맛이 안 나더라. 꼬들꼬들하게 주세요. 그러면 지금 나갈 때요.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하는 걸 좋아, 좋아하는 사람 있고.
아, 꼬들꼬들하게요. <laughs> 네,
우리가 이제 라면이 보통 사 분 넘어야 제맛이 나거든.
네,
그래서 사 분 정도를 딱 끓여가지고 탁 나간다고. 대파가 이게 저, 저, 부드러울 때는 천천히 넣어, 제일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넣어주는데, 가을 대파는 좀 뻣뻣해.
네. 아, 예,
그래서 빨리 넣어. 조금 빨리 좀 익어보라고.
예.
부드러워지라고.
아, 어.
여기 다 있어. 이게, 이게 이제 그거요.
아, 맵기. 아, 맵,
이 기본. 요거는 그냥 앞전에 요런 그 기본이고, 버섯 매운맛은 요 정도요.
네.
아,
버섯도 버섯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가 표고버섯이 일 등을 붙이는 거야. 일 등.
예, 표고버섯, 그렇죠.
이 등이 능이, 삼 등이 송이, 송이.
삼대개 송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능이하고 송이는 비싸잖아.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는 삼 등, 사 등을, 삼 등, 이 등, 삼 등을 못 넣어.
예.
사 번이, 네 번째가 느타리요. 일 번하고 사 번을 넣는 거예요, 우리는. 버섯 중에 왕은 표고요.
아, 예.
송이가 포, 송이가 일 등이 아니요.
예.
사람이 보통 평민들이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그걸 일 등을 쳐야지. 귀하디 귀하고 뭐 히말라야 꼭대기에서 버섯 뭐, 뭐 이런 거 가져오면 못 먹잖아. 그거 귀해가지고.
예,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일 번하고 사 번을 넣는 거예요, 우리는.
아하, 와.
우리가 초창기 때는 연구를 많이 했지. 해물라면이 제일 인기 좋았었어. 해물이 원양어선에서 국-, 국내산은 비싸서 못 쓰고 원양어선 거를 쓰는데, 원양어선 태평양 게 또 제일 맛있어.
아, 그렇게요? <laughs> 예. 예.
그런데 지금은 뭐 아르헨티나, 칠레, 뭐 베트남, 인도 뭐 하나로 마트 가면 벌써 바글바글해.
아, 예.
고등어가 하나도 맛없어.
예전에 해물라면도 유명하고 맛있었다고 하는데 해물맛이 별로 맛이 없어져서 빼버렸다고 하십니다. 계란라면 보면 계란 풀어진 라면에 떡이 들어가는데요. 확실히 집에서 끓였을 때보다 퀄리티가 좋아 보이긴 하네요.
보통 맛이군요. 한번 국물 맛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어, 오, 보통 맛도 되게 칼칼한 맛이 잘 느껴지는데?
면은 꼬들꼬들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면 먹어보고요. 보통 맛은 신라면보다 약간 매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보통 맛도 좀 얼큰한데 되게 많이 얼큰하지 않아서 딱 좋네요. 그리고 너무 맵지 않아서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맛 정도로 딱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버섯라면. 계란은 없지만 표고버섯과 느타리버섯이 들어가 있습니다. 맛을 보면
아, 아, 이건 좀 매워요? 많이 맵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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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만 해도 속이 다 풀릴 것 같아요. 굉장히 얼큰합니다.
표고버섯도 잘 어울리고 했는데 느타리버섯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했습니다.
근데 어, 계란라면도 그렇고 이 버섯라면도 일반 라면 같이 보이는데 은은하게 뭔가 좀 미묘하지만 아주 조금 나지만 그래도 뭔가 좀 다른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일반 수돗물하고 끓였을 때랑은 좀 약간 다른 맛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매운맛 속에 은은한 감칠맛도 느껴지고 했는데 아마 이게 바로 천연 엠에스지인 것 같네요. 참치김밥 보면 속에 꽉 차있고 추억의 비주얼이 느껴집니다.
음, 음, 참치김밥 되게 맛있다. <laughs> 뭔가 추억의 맛이 나는 그런 맛이에요. 음, 세 시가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은 시간이라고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들어오네요. 제가 저번에 저녁에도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람이 꽉 찼어요. 그 정도로 이제 인기가 많아요. 음, 음, 이렇게 먹어보니까 그냥 보통 맛은 그냥 한 끼 식사로 딱 괜찮은 것 같고, 매운맛은 뭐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해장, 해장할 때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순한 맛으로 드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여기는 술은 안 팔아요. 사장님, 여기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먹어봤고요. 흔히 먹을 수 있는 라면이라도 누군가가 어떻게 끓인 것에 따라서 맛과 퀄리티가 달라진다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계란라면과 버섯라면을 먹어봤었는데 다른 라면도 기대가 될 정도로 또 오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참고로 어묵라면도 엄청 맛있는 어묵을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라면집이 왜 용산에서 오아시스라고 불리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진짜 이런 곳이 오랫동안 쭉 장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화끈한 매운맛으로 용산에서 터줏대감으로 자리잡은 이십일 년 전통의 노포라면집 뚝배기라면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특별한 맛집 소식, 가성비 좋은 맛집 소식도 열심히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